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강서구 대저2동 공장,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사건 내역 제가 다 설명드렸죠. 자, 설명드렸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물건 분석을 했습니다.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분리해서, 자, 토지는 어느 부분에 대한 매각이 진행되는 것이고 건물은 어떤 것이고, 물론 제가 컨설팅 하듯이 아주 깊이 있게 모든 것을 다 하나하나 검토해서 설명드린 것이 아니라, 그것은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경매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정도 수준의 설명만 했습니다. 자, 그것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게 모든 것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다. 예. 자, 문건 접수 내역. 자, 이번 시간은 권리관계에 대한, 권리와 관계된, 권리관계에 대한 어떤 설명, 그리고 분석, 그리고 거기와 관련된 기타 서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공장을 입찰할 때 이제 살펴봐야 되는 권리적인 내용. 자, 권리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권리자들이 법원에 찾아와서 신고한 내용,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무엇을 신고하더라는 것을 한번 찾아보면 거기에 특별한 이해관계자가 있는지 또는 당사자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제대로 분석하면 된다는 것이죠. 드러나 있지 않는데, 다른 데는 드러나 있지 않는데 여기 접수 내역에 있다든가, 또는 반대로 접수 내역에는 없는데 다른 데는 드러나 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더 주의 깊게 분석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경매 접수가 되고 교부권자의 교부청구서 제출, 감정평가서 제출, 감정인의 감정평가서 제출, 집행관의 현황조사 보고서 제출, 이러한 절차상에 당연히 나오는 접수 내역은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뭐 채권자의 보증서 제출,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죠. 자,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내용들이 쭉 가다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 자, 임차인. 자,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법원에 직접 찾아와서 상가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고, 그리고 권리 신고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배당 요구도 했다라는 것. 자, 그러면 이 사람의 권리가 어떠한지, 이 사람의 배당 관계가 어떠한지, 누군가 낙찰을 받는다면 그 낙찰자와 이 임차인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를 분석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이 서류에서 처음으로 인지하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문건 접수 내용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채무자 겸 소유자 주 누구누구가 열람 보사 신청을 했습니다. 그가 신청한 이유는 있겠죠. 보통 이제 이런 경우 보면 뭔가 이제 자기의 자산이 경매 처분되어서 날아가는 것을 가만히 앉아 있지 못하는 상황. 어떠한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뭔가 한번 다시 살아보기 위해서, 이 물건을 살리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아닌가. 자, 뭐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경매 처분이 포기할 수밖에 없을 만큼 어떤 채권 금액이 큰가, 또는 어쩌면은 살릴 수 있을 정도, 노력에 의해서 뭔가 급한 불을 끌 수 있을 정도의 채권 금액인가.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이런 데 영향을 미치겠죠. 그러나 이 낙찰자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어떤 뭐 권리도 아니고 행위도 아닙니다. 그냥 자기가 열람 복사를 했다라는 거, 뭔가 이 과정에 있어서 뭔가 액션을 취하고자 한다라는 거, 이 점유를 이 채무자 겸 소유자가 하고 있다면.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교부권자의 교부청구서, 그리고 집행관의 기일 입차 조사서 제출. 자, 이렇게 문건 접수 내역은 이제 마무리됩니다. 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임차인. 자, 여기 임차인이 있었다라는 것, 임차인 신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봐야 될 것이 점유관계 조사서입니다. 누가 점유하고 있느냐. 자, 누가 점유하고 있느냐. 자, 이것조차도 1번, 그리고 2번이 건물이었죠. 2번. 자, 그리고 3번. 모두 다 분리해서 기재해 놨습니다. 자, 우리가 봤던 그 대지, 공장 건물이 앉아있는 그 대지, 예, 그 301제곱미터의 대지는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다. 자, 대지상에 제시된 단층 공장 건물이 위치한다. 자, 이 땅에는 건물이 있고, 자, 이 땅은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다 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건물입니다. 건물. 임차인이 점유한다. 자, 임차인 현장 가니까 남편이 있었다. 자, 그 남편이 진술에 의하면 서류는 제시하지 않았는데 자기들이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다 라고 진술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소지로 전입된 세대 열람을 한 바 전입 세대는 없었다. 아, 당연히 공장이니까 뭐 거주를 하지 않겠죠. 네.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을 열람한 바, 자, 임차인 황 누구누구가 등록되어 있고, 자, 사업자 등록은 돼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아까 도로죠. 도로 부분에 해당하는 그 7.8평. 자, 그 토지도 뭐 당연히 임차인이 그냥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 목적물 단층 공장 앞에 있는 부분으로 임차인 등 불특정 다수인이 사용하는 도로로 사용 중이다. 자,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다기보다는, 자, 그냥 이 표현만 들어가는 것이 맞겠죠. 불특정 다수인이 도로로 사용 중이고, 독점적으로 자기가 전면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은 이 1번과 2번. 자, 이렇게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다. 자, 임차인이 있다라는 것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임차인에 대한 권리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임차인 황 누구누구가 이 공장 부분을 전부 점유하면서 보증금 1000에 월세 110만 원에 있다. 임대차 계약서에 그렇게 기재되어 있겠죠. 자, 보니까 아까 그 상가 건물 현황 그 조사 과정에서 나와 있는 사업자 등록일이 2017년 10월 1일입니다. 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당 요구는 했는데 확정일자는 없다. 자, 확정일자는 없고 사업자 등록일이 2017년 10월 1일이라는 것. 자, 그러면 말소 기준 등기가 여기 이 근저당 2017년 7월 7일 뭐뭐뭐 은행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이 가장 빠른 기준이 되는 근저당, 이 기준 자신의 권리를 포함해서 그 이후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소멸됩니다. 소멸, 없어질 권리라는 거죠. 이제 낙찰되면. 자, 이 날짜가 기준이 되죠. 2017년. 자, 2017년 7월 7일입니다. 자, 이거 10월 1일입니다. 즉 순위가 후순위고 확정일자도 없고, 자, 이거 대항력 없습니다. 사실상 배당이 어렵겠죠. 이거 어렵습니다. 정말. 이 환산보증금 이거 적용 안 됩니다. 이거 뭐 최우선 변제금 1,000만 원이니까 이거는 그렇게 적용할 수 있는, 이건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한다면 이렇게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잠깐 설명드리면, 자, 이 세입자가 어차피 주거용 아니니까 주택임대차 보호법 적용은 안 될 것이고, 상가임대차 보호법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상가임대차 보호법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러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공장 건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등록한 이 사업자 등록증에 유통이나 일반 상업과 관련된 어떤 종목이 들어가 있고, 실제로 그러한 일을 하는 어떤 상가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사업자 등록이라면 이 물건이 공장이라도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습니다. 그러나 이 업종이 이 소위 말하는 어떤 상업적이지 않은 뭔가 제조와 관련된, 소위 우리가 말하는 공장, 진짜 공장과 관련된 업종이라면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 적용이 안 된다라는 판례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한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낙찰자 입장에서는 일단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안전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는 사람이든 아니든 일단 나한테 영향을 주느냐 안 주느냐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된다고 가정하더라도 이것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후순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입자와 관련된 권리에 있어서는 안전하다, 그리고 인수할 것이 없다라는 것. 자, 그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임차인은 비록 있지만 낙찰자의 부담으로서 그 권리를 안고 가야 되는 것은 아니다. 자, 그렇게 정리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말소 기준 권리다. 자, 이것은 이 건물 등기입니다. 건물. 이 임차인의 권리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 건물과 관련된 권리관계를 보는 것입니다. 자, 건물 등기사항에 보면 이렇게 말소 기준 권리가 있고, 그리고 후순위 근저당이 있고, 그리고 가압류 임의경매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압류, 압류. 자, 이 모든 것이 말소된다. 자, 없어지 깨끗이 정리됩니다. 건물은 그러합니다. 그리고 이 임차인은 명도 대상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토지 현황 봐야 되겠죠. 토지 등기부가 따로 있습니다. 토지 등기부가. <clears throat> 결국 토지 등기부도 세 개가 되겠죠. 아까 대지와 도로지분. 일단 도로에 관련된 건 좀 빼고 그 대지만 일단 확인하겠습니다. 거의 같거나 또는 권리적으로 문제가 없을 겁니다. 물론 다 확인시켜 드릴 수도 있지만 지금은 시간 관계상 첫 번째 대지의 등기 현황만 보면, 자, 똑같이 2017년 7월 7일 날 근저당 말소 기준 권리가 같습니다. 같이 설정했다는 것이죠. 자, 이 소유권 이전도 같은 날 됐습니다. 같은 날 땅과 건물을 샀고, 그리고 같이 근저당을 설정했다. 공동으로 잡았다. 자, 그리고 이것이 기준이 되어서 경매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 토지와 건물의 등기상의 권리는 똑같이 전부 다 정리될 것이다. 다만 다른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까 건물 등기와 이 토지 등기의 차이는 마지막에 있는 압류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뭐뭐 광역시 압류가 하나 있더라. 자, 물론 이거는 후순위고 한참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소멸될 겁니다. 그래서 낙찰자 입장에서 중요하지 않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집합 건물을 많이 보신 일반 분들은, 자, 건물 등기와 토지 등기가 이게 다를 수 있다. 자, 권리 분석 과정에서 따로 봐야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이 일상적인 일이지만 다른 분들은 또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언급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현장의 모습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제 낙찰자가 된다면 낙찰자에게 남은 것은 권리적인 인수는 없지만 이 점유의 어떤 회복, 점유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이 현장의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즉 권리를 인수할 필요는 없지만은 보증금을 받지 못하는 명도 대상자의 임차인이 건물에 점유하고 있다라는 것, 그 부담은 어쨌든 낙찰자의 것입니다. 따라서 현장 상황을 보면, 물론 현장 가가지고 직접 봐야 되겠지만 올라와 있는 사진을 보면, 자, 이게 외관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보니까 이렇게 물건들이 많이 있더라. 자, 여기서 지금 볼 것은 바닥의 기초를 파서 거기에 아주 견고하게 설치된 기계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됩니다. 명도할 때 굉장히 애먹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움직일 수 있는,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동산 물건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덩어리가 큰 것도 없다. 자, 따라서 일반적인 수준의 강제집행 비용 정도를 감안해서 입찰가를 산정하고 계산하면 된다라는 것. 자, 그것이 지금 이 분석의 핵심이다. 자, 현장의 다른 모습 보면, 자, 이렇게 이러한 물건들이 있다는 거죠. 뭔가 제조하고 생산하는 데 필요한 작은 공구들, 그리고 이런 가스통들, 뭐 이런 정도 수준의 물건들이 주로 있다. 견고하게 땅에 설치된, 부착되어서 설치된 큰 기계기구류의 어떤 설비는 없다. 따라서 명도할 때 비정상적인 지출이 발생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낙찰받는다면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은 무엇이 있는가? 자, 등기상에 인수할 것은 없다라는 것, 토지, 건물 모두 확인하셨고, 자, 관리비는 당연히 없죠. 자, 물론 산업단지 안에 있는 공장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산업단지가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 주거지역 안에 있는 근린생활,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 제조업소입니다. 따라서 관리비가 있을 수는 없겠죠. 자, 각종 공과금, 자, 공장에 대한 분석을 할 때는 이 전기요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변전 시설이 따로 있어서 고압 전기를 쓰기 때문에 발생하는 전기요금이 대단히 크다, 높다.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이거 미납하는 경우도 많고 공장이 전기 차단된 경우도 많고, 그러면 낙찰받으면 낙찰자는 또 전기를 써야 됩니다. 따라서 그 전기의 소유권, 사용자의 변경과 그 수변전 시설의 어떤 사용 관계에 있어서 소유권 이전되는 관계에 있어서 사용 관계 또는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 자, 이런 것들에 대한 확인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거. 자, 지금 이 공장은 다행히 분석이 용이하게 수변전 시설이 따로 포함된 것도 아니고 그런 것은 없습니다. <coughs> 굉장히 큰 고압전기가 아닌 것 같아요. 자, 따라서 한전에 전해서 이 전기요금에 대한 상태를 확인하고 <coughs> 낙찰자한테 어떠한 부담이 있는지, 다시 재사용하거나 또는 그대로 이어져 살 때 이 관련된 요금과 다시 재사용, 추가적인 새로운 소유자의 사용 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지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수도요금도 크진 않지만 한번 확인해 볼 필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 공장 건물에 불법 건축물이 있는지, 거기에 대한 벌금이 있는지, 체납금이 있는지 건축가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전화 한 통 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나 이 전화 한 통 하지 않아서 나중에 이것 때문에 큰 재산상의 손실을 볼 수도 있다. 따라서 꼭 이 두 가지 공장의 경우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전화 몇 통이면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임차인 관련해서는 그 부담이 있겠죠. 자, 임차인 주 누구가 있는데 이 사람이 대항력이 없다. 따라서 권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인수할 것이 없고 큰 부담이 없지만, 그렇지만 명도 대상자로서 임차인은 낙찰자에게 부담은 된다. 자, 이 부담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보면, 자, 임차인이고 임차권자, 대항력 없고 명도 대상자가 됩니다. 자, 이 강제집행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간다고 가정을 하면 한 3개월 이상, 통상 빠르면 3개월일 수도 있지만 제가 해보니까 길면 6개월 정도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예, 진짜입니다. <coughs> 정말 빨리빨리 움직이면 4, 5개월 정도. 자, 이렇게 강제집행하면 아까 사진에 보셨다시피, 자, 중요한 건 그 사진 정도 수준의 물건이 있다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실제 현장 조사를 해보셔야 되고 가봐야 됩니다. 자, 그 사진 정도의 물건만 있다면 한 500, 600만 원 정도의 수준에서 모두 정리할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이것을 강제집행하느니 잘 얘기해 가지고 그 비용을 그 세입자에게 주고 임차인에게 주고 평화롭게 점유권을 이전받는 것을 저는 권장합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하죠. 희박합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그러면 입찰자에게는 명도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 네, 그 정도의 부담만 가지고 입찰을 하면 된다. 자, 지금까지의 분석, 물건에 대한 분석, 권리에 대한 분석, 그리고 낙찰 이후에 안게 되는 부담에 대한 분석. 자, 요것을 종합해서 그 물건의 입찰가를 산정하게 됩니다. 자, 입찰가를 산정하기 전에 하나 더 해야 되는 게 있죠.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물건의 가치 분석이죠. 자, 이러한 상태인데 이 물건의 가치가 어느 만큼 되니까 얼마만큼의 입찰가가 현실적으로 타당하다. 자, 이런 타당성을 분석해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시간이 된다면 제가 감정평가서를 보고 분석하면서 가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